반갑습니다. 베이스캠프교회 김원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우리는 누가 돌을 던질 수 있을까? 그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잠깐 묵상의 말씀으로 나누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그리고 내 삶을 하나님을 대신하는 삶으로 살아가면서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인간의 구원이라고 하는 문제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앎으로 또 기적으로 때로는 삶으로 그걸 보여주시고 이제는 자신은 하나님 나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자신의 정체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은 더 그러한 자신의 정체성에 관한 문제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그 앎이라고 하는 것, 그 앎을 실천하는 또 하나의 방편으로 기적이라고 하는 수단을 사용을 하시기도 하셨고, 때로는 그 삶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처절하게 인간보다도 어쩌면 더 인간적인 모습으로 고뇌하셨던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셨다가 다시 성전에 오셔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든지 아니면 어떤 기적을 맛보았든지 아니면 삶의 현장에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상관없이 말씀을 계속 가르치고 말씀을 계속 듣고 그 말씀이 나를 오늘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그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자 그 말씀으로 살아내려고 발버둥 치는 것, 그 말씀으로 쫓아내려고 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어쩌면 변증적 앎의 시작에서부터 나아가서 그 앎이 삶으로 되는 과정 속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쉽지는 않습니다. 녹록하진 않아요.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발버둥 치는 것 자체가 때로는 참 그것에 대한 거룩한 부담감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런 부담감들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자, 봅시다. 예수님이 감람산에 갔다가 다시 성전에 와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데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한 여인을 데리고 옵니다. 음행하다가 잡힌 여인이죠. 그리고 나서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야, 출애굽기 20장 10절에 보면 성경에 의하면 모세가 말하기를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은 돌로 치라고 했는데 너 잘난 유대 예수, 너 그렇게도 똑똑한 척하고 있는 당신 예수여, 한번 말해봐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고, 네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했고, 네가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신성 모독의 순간에 서 있는 당신이 한번 이 이야기를 한번 풀어봐라. 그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욕심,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의도적으로 그런 행동을 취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다라고 하는 것. 쉬운 상황은 아니죠. 사실 남녀가 간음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죄 짓는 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숨기 마련입니다. 사람들이 안 보는 곳으로 도망쳐서 그들의 애정행각을 벌이는 것이 간음하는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다라고 하는 것은 내부 고발자가 있든지 아니면 공모를 하여서 한 사람을 곤경에 빠뜨려 놓기 위해서 이미 각본이 있는 드라마로 요즘 흔히 말하는 주작으로 하는 것이죠. 어떻게 됐건 그 현장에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이 성전 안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는 그 상황 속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전적으로 반박하려고 하는 두 부류의 사람이 그 현장에 존재합니다. 그 현장 한가운데는 정말로 누가 봐도 이 사람을 돌로 쳐 죽여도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별로 크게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이런 모습의 상황의 여인이 그 아래 꼬꾸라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순간에 결단을 내려야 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이 여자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입니다. 돌로 쳐 죽이십시오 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말씀 앞에 서 있으려고 하는 이 무리들에게는 한편으로는 안타까움이 그 안에 심겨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 어쩔 수 없구나.
율법 앞에서는 예수님조차도 그 율법을 뛰어넘을 수 없구나. 그렇다면 그 율법의 굴레에 잡혀있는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런 의구심이 들기에 충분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또 한편에 서 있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 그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는 저 사람, 과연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조차도 지키지 못하는 저런 사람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냐라고 하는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는 여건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때 잠시 바닥에 무엇이라고 쓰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썼을까요? 여러분들이라면 과연 그 상황 속에서 뭐라고 거기에다가 써 놓았겠습니까? 몰라요. 기록이 없습니다. <laughs> 뭐라고 썼는지, 죽여야 된다? 아니면 살려야 된다? 아니면 뭐라고 써놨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기가 막힌 대답입니다. 누구라도 상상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본성적으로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를 터치하기 시작합니다. 누구나 죄 앞에서 자신의 죄 없다라고 스스로 당당하게 아무런 꺼리낌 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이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만약에 실제로 어떤 한 사람이 돌을 들어가지고 집어 던졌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비난의 대상이 여인에서 그 돌을 던지는 사람에게로 그 시선이 옮겨갔을 것입니다. 왜? 아, 저 사람 정말 죄 없는 사람이야? 아, 저 사람 죄 없는 사람이야? 내가 지금까지 살아와면서 저 사람 봤는데 저 사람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살고 있는데 자기 스스로가 죄가 없다고 생각하면서 돌을 집어 던져 들어? 누구도 수긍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들었던 돌들을 하나씩 다 놓고 그 자리를 다 떠나게 됩니다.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그 자리를 다 떠납니다. 그 떠난 자리에 누가 남습니까?
그 떠난 자리에 예수님과 그 여인 둘밖에 남지 않는 것이죠. 이 여인은 두려웠을 것입니다. 이 여인은 그 현장에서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 현장에서 죽는다고 하더라도 누구 하나 비난받지 않는 이런 상황에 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살기 등등했던 그 현장에 예수님과 이 여인이 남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이야기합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산다, 죽는다, 죽고 사는 문제에 보다도 어쩌면 예수님이 생각하셨던 더 중요한 가치, 더 확실한 가치, 더 하나님 편으로 갈 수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속성까지도 다 드러낼 수밖에 없는 그 여지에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죽고 사는 것이 어쩌면 크게 별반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또 한편 오늘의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곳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면 오늘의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영원이 나에게 도전이 되고 그 영원이 나에게 새로운 삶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여건이 되고 그 영원이 나를 오늘의 삶 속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으로 갈 수 있는 삶의 여지로 드러나는 것이죠. 어쩌면 3차원의 공간에서 4차원의 공간으로 뛰어넘는 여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3차원의 공간에서 4차원의 공간으로 가기 위해서는 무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자의 개입이 있지 않고서는 그 차원을 뛰어넘을 수 없는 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은 직접 개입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3차원의 삶 속에서 죄 많은 여인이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 있는 그 시간, 4차원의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이 그를 다시금 죄짓지 말라라고 하는 정언의 메시지를 통해서 세상으로 향해서 회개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여인은 가서 죄를 짓지 않고 회개하는 심령으로 살았을 수도 있겠죠. 한편으로는 그냥 이 위기를 모면하고 전처럼 똑같이 음행하면서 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의 평생의 삶 속에서 정말로 마지막 순간까지 잊어버리지 않는 장면이 한 장면이 있다라고 하면 바로 오늘의 사건 현장의 장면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장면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돌아올 수 있는 여지를 계속 공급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나가 다 죄인입니다. 다 손에 돌 하나씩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돌 하나씩 들고 있는 것을 예수님 때문에 내려놓을 줄 아는 삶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어쩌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여정일 것입니다. 내 손에 들고 있는 그 돌을 바라보고 누군가를 향해서 그 돌을 던지려고 하는 삶이 아니라 어쩌면 그 돌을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